안녕하세요. 지호튜브의 지호예요. 카드팩을 열어볼 거예요. 오늘은 오늘은 여기에 님, 님피아 카드가 있다고 해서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뜯어볼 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편지가 써있네요. 어떻게 버릴까요?
버려.
그럼 일단 한번 뜯어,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님피아 카드가 들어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먼저 우리 먼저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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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보고 있어요. 우와, 이거 뭘까요? 여기 안에 선물 한번 뜯어볼게요.
선물, 선물.
보통 카드가 들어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마블이 써있네. 얘 누구지? 이거 뭐야 이거? 어, 달고지나가 지나간 거네요? 어! 지우다! 지우야! 이제 이 카드를 한번 열어볼게요. 어, 리자몽이다! 어, 얘는 하얀색은 뭐, 리자몽이고, 이 하얀색은 못 모르겠네요. 몰리면 뜯어봐! 어, 뭐지? 기차, 어, 피카츄 인형이다. 어, 귀엽다. 어, 야옹. 나옹. 얘 누구지? 나옹인가? 나옹?
응, 나옹.
나옹. 얘 뭐지? 나옹이. 나옹이 좀 귀엽네요. 오이, 얘 카드 주, 얘 격투다, 격투! 어, 얘 누구지? 귀엽다. 어, 야옹, 나옹이 진화한 거네요. 이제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이거 열어볼게요. 카프나비나, 카프나비나 에너지를 채워주고, 나 또 카프나비나. 님피아가 나와. 되게 예쁘죠? 예쁘죠? 예뻐. 음. 우리 지금 카, 우리 지금 피자 먹고 카드 게임을 해볼 거예요. 어때요? 좋겠죠? 전 피자 좋아해요.
무슨 피자 좋아해요?
저는 어, 그 치즈, 치, 치즈 피자를 좋아해요.
왜요?
쭉 늘어나니까요. 백종 아빠. 응? 이 당근 왜요? 음, 저거 나 이거 한. 응. 엄마 스파게티 먹어볼까 싶나?
어, 음. 스파게티 너무 먹어. 음, 동그란 게 점점 꽁꽁 끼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건 뭐야?
디핑 소스.
맛있어?
응. 좀, 나 빨간 점 생겼어. 아, 엄마, 나, 나 빨간 점 생겼어.
치료해줄게.
아! 아!
치료했어. 누구세요?
박세현이 아니요. 밥 먹는 양쪽이야.
맞나요? 아, 그래요?
나 박세현이에요.
박세현 어린이.
네. 또 지우가 자기일래.
아, 지호가 자길래 왔어요?
네. 저 유튜브 찍는 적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전에 우리 집에서 밥 먹었잖아요.
네.
지난주에.
네.
누구세요?
나. 나 몰라?
양지호야?
어.
어디 갔다 왔어?
나 자러 갔다 왔지. 저기 안방에 갔다 왔지.
아닌데, 너 스파게티 먹고 있었는데?
갔다 오는 걸로 못 봤는데.
아니야.
응, 까봐.
자다 왔는데 왜 입에 스파게티가 묻어있어?
스파게티 게임이라더니 어떤 스파게티 냄새가 나서 스파게티가 팍 묻은 거야.
무슨 소리야?
맞아!
뭐?
아저씨가 제가 이거 뭐냐고.
아니요, 아무것도.
맞잖아. 왜 이상한 거 같아, 아빠.
뭐가 이상해, 자꾸.
아니, 있을 테니까 뭔지 알려줘.
뭘?
근데 이거 왜 여기 뭔가 붙여져 있어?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요? 박세연이에요.
박세연 어린이.
네.
어, 또 왜 우리 집에 왔나요?
<laughs> 친구라서요. 전, 전 근데 지호 동생이에요. 네, 제가 다섯 살이거든요. 네.
네, 어우이구.